짜잔. 조식을 준비해줬어요. 빵이랑 계란이랑 이따 시리얼도 먹을 거랍니다. 그럼 옴뇸뇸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초코우유. 난 뭐다.
헐, 헐.
<laughs>
뭐? <laughs>
뭐. <laughs> 거의 해장이야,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쓰는 사람들도 쓰기 싫어서 덜 하다가, 아, 뭐 쓰라는 거야 하면서 뭐 했을 거야.
익선동 왔습니다.
예!
카페거리에서 초코우유 마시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생각보다?
흑우가 있다. 아직도 군대를 안 간 흑우가 있다. 그럼 지금 이게 유행어야.
아, <laughs> 그런 거야?
나 이런 아가유.
응, 이거 예쁘다.
오늘 주기로 하자.
야, 삼촌이 보낸 거 맞아. <laughs> 문자 갑자기 톡이 왔어. 시험 보느라 힘드냐고. 여기 그거야, 수플레 케이크. 수플레 케이크.
먹고 싶은데.
2만 원일걸? 이거 24,000원인가? <laughs> 뒤에, 뒤에. 공사야? 아니야. 주홍당?
갑니다, 갑니다.
창경궁 갑니다. 사진 찍으러. 다들 인생샷 하나쯤은 가져가야 된다.
걷어줘야 돼.
아야. <laughs> 아야.
I'm so sorry.
해주세요. <laughs> 언니 다시 해주세요. 아무 데나요.
아니, 가는 길 주먹으로 가야 되니까.
아, 그냥 우리 계속 이쪽으로 쭉 가야 되거든? 이쪽으로 가자. 언니!
빨리 파워워킹 해줘.
파워킹 해주세요.
뭐 어때?
<laughs> 어.
빨리 해줘야지.
<laughs> 하기만 하면 돼. 하기만 하면 돼.
어. 아, 빨리 해줘. 어, 야, 너무 짧게 워킹.
어? 어? <laughs>
너무 빨리 안 해. 응?
뭐야, 이걸 한다? <laughs> 다시 해.
어깨를 이렇게 내밀고 있어.
아, 이거 편집하기 힘들다고. <laughs>
난 너무 사랑스러워서. 네가 지금 걸으면 돼, 그냥. 빨리 해줘. 응.
아, 있는 성격.
빰빰.
나를 믿고 따라와 나의 사랑스러운 연인이잖아. 어느 때보다 자신이 넘쳐 훨씬 더 능숙하게 이끌 수. 왜 찍어?
브이로그 올릴 거니까?
노래 부르는 거야?
그것도 이미 녹화되긴 했어.
Oh my god.
야, 한결아, 거기서 나를 채락 돌아보는 거야. 나. 창경궁은 가을에 와야 한다.
설명해 줄게요. 창덕궁은 아름답고 넓은 후원 때문에 다른 궁궐보다 왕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네. 녹음되고 있어.
자연지형을 그대로 살리면서 골짜기마다 정원을 만들었는데 부용지, 애련지, 관람지, 존덕지 같은 연못을 만들고 옥류천 주변에는 소요정, 창의정, 태극정 등 아담한 규모의 정자들을 세워 자연을 더 아름답게 완성하였습니다.
우리도 저기서 사진 찍을까? 저 사람들이 넘어서 가야 돼. 내가 봤을 때. 저쪽으로.
이 후원은 왕과 왕실 가족의 휴식을 위한 공간이었지만
가자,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읽어주세요.
어디 있지? 왕이 주관하는 여러 가지 행사가 열리는 장소이기도 했다. 그래서 왕이 참석하는 조선 초기에 군사훈련이 자주 실시되었고 활쏘기 행사도 여기서 열렸어.
그렇대요.
대비를 모시는 잔치나 종친 또는 신하를 위로하는 잔치도 베풀고. 그냥 여기가 그 place인데?
저분 뒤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열정적으로 찍으시네. 으짜! 으짜! 나나니, 나나니, 나나니. 너무 열정적으로 찍으셔서 우리가 뒤에서 뭘 하기가 좀 그런데? 와. 가을이 진짜 진국이네.
중국이네. 이게 찐이다.
이게 찐이다. 여기 청사초롱도 있다.
청사.
<gasps> 와, 미쳤어.
어머, 저 애기 너무 귀엽다.
야. 와, 야, 화면에 담기는 거 봐. 아, 귀여워.
선생님, 어쩌실 거예요? 제 발밑에 벌 지금 3마리 보이세요?
죄송해요. 와, 진짜 예쁘다.
창경궁 뭐지? 대화원? 대운실? 대운실.
네, 왔어요.
가봅시다. 야, 저기 나오는 사람 지금 저기 나오는 데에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 사람 별로 없다.
배고파.
이것만 찍고 가자. <laughs>
거짓말도 안에 들어.
엄마 배고파.
아, 근데 지금 맛집을 마땅한 데를 못 찾았어.
그냥 가서 아무 데나 맛있어 보이는데 가면 안 돼.
그니까.
그래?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뭘 가릴 때가 아니여. 먹고, 언능 먹고, 내가 보기엔 잘못하면 브레이크 타임 걸려.
빠꾸해? 야.
안 돼,
야, 빠꾸해. 빠꾸해. 이름이 북촌 손만두야.
어, 맛있어.
그리고 내가 딱 클릭을 했는데 리뷰가 200개야. 그래서 그냥 왔어.
갈비만두도 맛있어.
헉, 갈비, 모든 만두에 있지 않아?
아니, 없어.
없어?
갈비만두 하나 시켜? 그냥 갈비만두를 시켜.
아, 모든 만두 말고?
결제하셨나요? 알아서 시켜. 아.
그래. 그래.